총 다섯 개의 문제가 포함된 문학 지문이고요. 가는 이제 시가 형식이고 나는 수필입니다. 둘 다 고전 작품이죠. 먼저 가부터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제목을 보면 착정가인데 뜻을 살펴보면 뭐 우물을 파는 노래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죠. 이 작품의 배경은 한양의 서문밖, 거기에 초리우물이라는 우물이 하나 있었는데 이 우물은 온 동네 사람들이 물을 길러서 모이는 공간이기도 했죠. 자, 이 시가의 화자는 용인데요. 서쪽을 맡은 백용, 즉 이제 백용 자신이 서문 밖 땅과 초리우물의 수맥을 다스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겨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집도 가게도 너무 넘쳐나면서 물이 부족해지게 되는 거예요. 우물 하나에 사람들이 막 몰리니까 두레박은 빠지고 싸움도 나고 아수라장이 돼버린 거죠. 쌀을 지, 지으려고 해도 물이 없고 국을 끓이려고 해도 물도 안 나오고, 이거는 공동체 전체의 어떤 사활이 걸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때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는 여인중 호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어, 이 물난리를 지켜보는 이 여인이 차라리 새 우물을 파자 이렇게 결단을 내리죠. 직접 자를 들고 수맥 재고 땅 살피고 여종에게 명령을 내리기도 하죠. 결국에는 새로운 장소를 골라서 우물을 파게 되는데 그 정성이 너무너무 극진해서 어, 바다의 물줄기까지 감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북창 아래에서 감로수가 솟아나게 되죠. 이러면서 그 혼란과 갈등이 한 여인의 지혜로서 해결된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나를 보시면은 박장원의 치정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목을, 제목을 보시면은 우물을 쳐낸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치정이라는 것은 우물을, 우물에 물이 있는데 그 물을 깨끗하기 위해서 우물을 정비하는 일을 얘기하는데 어, 처음 시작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글쓴이가 예전에 도라는 한자, 즉 우물을 쳐내는 도자의 의미가 뭘까? 이렇게 의문을 가졌던 기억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그냥 깨끗이 씻는다 뜻인 줄 알았지만 확신이 없어서 별 생각 없이 넘었다고, 넘겼다고 해요. 근데 시간이 흘러서 글쓴이가 바닷가 마을로 이사를 하면서 세 번씩이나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마지막에 정착한 집이 특히나 안 좋은 집이었는데 더 습하고 지대도 낮고 그리고 우물 근처에는 뭐 안 좋은 것은 다 있었죠. 뭐 마구간도 붙어 있고 연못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우물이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 다 있는 거죠. 그러면서 글쓴이는 다짐해요. 이 우물을 쳐내야겠다. 그래서 종들한테 물 깃는 도르래를 이용해서 우물을 정비하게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작업처럼 보이지만은 우물 깊이를 확인하고 물 상태 점검하고 다시 맑아지기를 기다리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이 과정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글쓴이가 그 경험을 통해서 도라는 또 다른 의미, 자기 수양의 의미로 확장해서 해석을 합니다. 우물을 쳐내는 일처럼 사람도 세속적인 혼탁감을 씻어내고 끊임없이 자기 생각을 다듬고 단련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떻게 얘기하냐면 앞으로는 청명일보다 다시 우물을 쳐내면서 내 마음도 함께 씻겠다라고 하면서 깨달음을 전달합니다. 자, 이렇게 가와 나 작품을 봤는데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 음성 상징어를 활용하여 어수선한 분위기를 표출하고 있다. 자, 일단은 음성 상징어를 활용했냐 안 했냐인데 가에서는 있어요. 가에서는 뭐 워그적 워그적, 뭐 아이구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나에서는 없습니다. 그럼 이게 공통점이 아니겠죠? 틀렸습니다. 이 번 구체적 수치를 활용해서 대상의 정도 차이를 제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뭐 나에서는 나에서는 뭐 사십 척 뭐 이런 말들이 있어요. 수, 이게 바로 수치잖아요. 근데 가에서는 그런 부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공통점이 아니겠죠. 삼 번 대구 표현을 활용해서 긴장감이, 긴장감이 강해지는 양상을 형성하고 있다. 가에서는 뭐 나열도 있고 반복도 있고 하지만은 긴장감이라고는 할 수가 없겠고 나에는 이게 지금 수필이잖아요. 대구 표현도 없고 긴장 표현도 없습니다. 따라서 틀렸고요. 사 번 의문형 어미를 활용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당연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다. 자, 지금 이게 시가로 가게 되면은 설의법이 되겠죠. 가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이물이 없게 되면 국이 어이 되겠는가? 설의법이죠. 샘물 어이, 어이 못파리요? 설의법이죠. 자, 의문형 어미를 활용해서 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가 당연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고요. 나를 보면은 맑은 물이 어찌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하면서 당연히 의문형 표현을 사용했고 이를 통해서 깨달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오 번 계절적 배경이 드러나는 표현을 활용해서 대상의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다. 자, 지금 나에서는 나에서는 청명일 뭐 이런 언급이 있거든요. 청명은 봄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언급하면서 계절이 드러나는데 나 가에는 뭐 그런 내용이 없거든요. 그리고 대상의 변화에 대한 기대감 둘 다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 번도 틀렸고 이를 종합해 봤을 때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A에서 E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지금 A에서 E까지는 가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A 부분은 옥황상제 조서 형식을 빌려서 용에게 우물을 점지하게 한 설, 설정을 이제 그 부분이고, 그다음에 B는 다양한 사람들이 우물에 몰려드는 그런 장면이죠. C는 뭐 쌀, 국, 채소 뭐 이런 음식 재료와 물의 연관성을 들어서 우물의 생존적인 중요성을 강조하는 부분이고요. D는 한 슬기로운 여인이 새 우물을 파기로 결심하고 하자 하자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E는 그 여인의 정성에 감동한 어떤 존재가 감로수가 감로수를 흐르게 하는 그런 부분을 일컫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일 번부터 봅시다. 일. A. 옥황상조, 옥황상제 조서라는 형식을 빌려 우물에도 백성에 대한 하늘의 뜻이 담겨 있음을 이제 얘기하고 있다, 암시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맞죠? 맞죠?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도 쉽게 해석할 수 있고요. 이 번 B. 우물을 사용하려는 사람들의 모습을 열거해서 우물을 독점하려는 욕망을 비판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B에서는 다양한 사람들 모이죠. 뭐 재상, 뭐다 그 다음에 뭐 선비, 그쵸? 이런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두레백 빠지고 막 싸움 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이런 장면은 그 공동 우물을 사용하는 것의 혼란과 그런 것들을 묘사한 것이지 독점하려는 욕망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냐? 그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거 너무 과도하게 해석한 것이기 때문에 이 번이 적절하지 않은 답이 될 수 있어요.
C. 식생활에 관련된 소재를 활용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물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식생활에 관련된 소재가 뭘까요? 쌀, 뭐 미역, 채소 이런 거겠죠. 그러면서 물이 없으면 국이 어찌 되겠는가? 그만큼 우물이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으므로 맞습니다. 사 번 D. 여성의 주체적인 행위를 묘사해서 새로운 우물을 찾는 과정을 드러내고 있는 게 맞겠죠. 자, 오 번 E. 신이한 임이라는 환상적 요소를 도입해서 우물에서 물이 솟아나게 된 상황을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그 우물에서 물이 솟아나는 건 감로수겠죠. 맞습니다. 자, 그랬을 때 A에서 E에 대한 이해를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기역에서 미음을 중심으로 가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니은, 니은이 뭐냐면 팔각정 내림맥이죠. 그것의 근원이 기역, 수국에 있는 것으로 제시하여 우물이 소망을 기원하는 장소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했는데, 니은은 그 물리적 위치죠. 그리고 기역은 수국인데 이거는 옥황상제의 조사를 받는 나라, 즉 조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니은과 기역은 관련이 있다는 얘기는 어디에도 언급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우물이 소망을 기원하는 장소다, 이런 것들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이 없어요. 이 번 디귿, 초리우물이죠. 그 초리우물의 작명 유래를 설명하며 어, 우물에 대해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위압감을 해소하고 있다. 자, 근데 초리 우물의 유래는 간단히 뭐 이러이러해서 세상 사람들이 이르기를 초리 우물이라고 한다 라고만 하지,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뭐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위압감, 이 위압감에 대한 내용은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삼 번 틀렸고요. 그래서 삼 번 디귿, 디귿이 뭐냐면 초리우물, 초리우물에 마을 사람들이 북적이는 현상으로 인해서 리을, 물싸움이 발생했다고 판단하고 있다. 맞죠? 초리우물에 온갖 사람, 뭐 그릇들 몰려들면서 워그적 워그적 휩쓸려 붐비는 게 더욱 심하다. 뭐 결국에는 물싸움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러므로 초리우물에 마을 사람들이 북적이게 되면서 물싸움이 발생한 원인이 됐다. 맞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디귿 초리우물과 미음 감로수의 자리를 찾는데 마을 사람들의 역할이 중요함을 밝히고 있다.
근데 디귿은 전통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 우물이고요. 미음은 그 한 여인이 지맥을 살펴서 결정한 거거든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이러한 지맥을 자리를 찾는데 결정적인 육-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부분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틀렸고요. 오 번 리을 물싸움으로 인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외, 외부의 도움을 받은 결과물인 미음, 감로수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자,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죠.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러면서 이 감로수가 솟는 장면이 거의 뭐 축복처럼 여겨지고 있으므로 오 번도 틀렸습니다. 따라서 이번 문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다음은 학생이 나를 읽고 작성한 감상문의 일부이다. A에서 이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학생의 감상문을 쭉 따라 읽으면서 옳고 그름을 한번 따져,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업 시간에 치정서를 읽었는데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의문, 경험, 사유, 의지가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글쓴이는 과거에 한자 도의 의미에 대한 의문을 가졌었다. 자, 이 부분은 맨 처음에 나왔었죠. 이게 도자의 의미를 찾아봤지만 없었다. 씻어서 깨끗이 한다라는 뜻인 듯은 했지만 사실 정확하지 않아서 그냥 내버려뒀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죠? 시간이 지나고 글쓴이는 표층적 의미의 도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은 맑은 물을 얻기 위해 우물을 쳐낸 일이었다. 맞죠? 맑은 물을 계속 얻기 위해서 우물을 계속 계속 쳐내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물물이 깨끗해지지 않았던 경험을 한 글쓴이는 인간의 심성을 맑게 다스리기 위해 필요한 노력이 도의 또 다른 의미라고 사유한다. 자, 우물을 맑게 다스리는 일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되었죠. C의 내용이죠. 맞습니다. 우물을 쳐내는 일처럼 주변 사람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혼자 끊임없이 생각해야 슬기로워질 수 있음을 깨달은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우물물을 쳐내는 것처럼 끊임없이 뭔가를 생각해야 된다. 이건 맞아요. 근데 혼자 주변 사람의 영향에서 벗어나 이런 것들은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 번이 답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면 이렇게 우물물과 인간이 다르지 않다는 인식을 통해 도의 또 다른 의미를 도출한 글쓴이는 앞으로 도를 실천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다. 그쵸? 마지막 부분에 다시 우물을 쳐내고자 한다 라고 했으므로 이 역시 맞습니다. 따라서 A, B, C, D, E 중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D, 즉 사 번이 되겠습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가, 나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삼 점짜리 문제네요. 보기를 보시면 가와 나는 모두 조, 조선 후기 사대부가 겪은 결핍의 상황에 대한 관찰을 바탕으로 창작한 작품이다. 작품에서 재구성, 재구성된 일상은 대상을 재현하고 작가의 의식을 투영한다. 가는 공동체에 대한 작가의 관심을 바탕으로 초현실적 존재를 화자로 설정하여, 누구였죠? 용이죠. 일상을 묘사함으로써 대상에 대한 작가의 참신한 발상을 보여준다. 나는 개인의 수양에 대한 작가의 관심을 바탕으로 유배 생활의 경험을 통해 사고를 확장함으로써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작가의 성찰적 태도를 보여준다. 유배 생활의 경험은 뭐겠어요? 그 우물 쳐낸 경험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를 통했을 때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보면은 일 번 가에서 그대에게 내 이름을 용이로세 라고 하면서 말을 이어가는 설정에서 초현실적 존재 입장으로 일상의 문제에 접근하려는 작가의 참신한 발상을 엿볼 수 있군. 그쵸? 지금 화자는 용이죠. 용은 당연히 초현실적 존재겠고요. 그러면서 작가의 참신한 발상을 엿볼 수 있는 거 맞습니다. 이 번 나에서 우물에 실로 모두가 꺼리는 것이 모여 있다고 주목한 데서 공간적 여건으로 인해 개인의 수영이 가로막힐 수 있음을 드러내려는 작가의 의도를 알 수 있군. 자, 나에서 우물에 실로 모두가 꺼리는 것이 모여있는 것은 맞아요. 근데 그것으로 인해서 우물을 쳐내게 된 계기가 된 거지, 그게 그런 공간적 여건으로 인해서 개인의 수양이 가로막힐 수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자 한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고요. 삼 번 나에서 우물을 깨끗이 쳐내면서 오래도록 끌어올리는 행위를 성인이 되는 노력에 빗댄 데서 작가가 유배 중의 경험을 통해 사고를 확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군. 자, 아까 방금 설명했죠. 여기 우물을 쳐낸 경험, 즉 유배 생활에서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사고를 확장한다 라고 했으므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사 번 가에서 수구는 유한하고 먹을 리도 많다는 것과 나에서 우물이 쳐내기 전과 같았다라는 것에서 작가가 관찰을 통해 확인한 결핍의 상황을 알 수 있군. 자, 지금 가에서는 수구는 유한하고 지금 물은 부족한데 먹을 일은 많다. 문제 상황이죠? 확실히 결핍이죠.
나에서는 우물이 쳐내기 전과 같았다. 우물이 맑게, 맑게 노력을 하지만 계속 맑아지지 않는 문제 상황이 있는 거죠. 결핍 맞습니다. 사 번도 맞고요. 오 번. 가에서 인물이 번성하고 인가가 가득하다라고 한 데서 공동체의 번영에 대한, 나에서 물의 성질과 사람의 본성을 연결한 데서 개인의 성체에 대한 작가의 관심을 엿볼 수 있군. 자, 보기와 가, 나의 내용을 연결했으면 오 번이 맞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종합해 봤을 때 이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